안녕하세요, 임트로TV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메기 닮은 디자인으로 온갖 쌍욕은 다 처먹은 쏘나타 DM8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쏘나타 D 엣지의 가격표가 공개되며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는데요. 용광로 쇠물에 그리 집착하다가 K5에 완전히 발려버린 처참한 판매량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 요새 현대에서 한참 밀고 있는 로보캅 헬멧을 뒤집어 쓰고 듣기도 지겨운 그놈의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구급 공무원 합격한 사촌형 마냥 보무도 당당하게 돌아왔어요. 아니 근데 풀 체인지면 풀 체인지고 페리면 페리지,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는 대체 뭔데? 그리고 이 말도 어쩌다 한 번씩 써야 소비자들 기대심리도 자극하고 하는 거지, 뭔 페리만 했다 하면 풀 체인지급 페리라고 해버리냐고. 이럴 거면 그냥 페이스리프트란 말 자체를 쓰지 마라. 완전히 갈아엎어버리면 그게 풀 체인지지 페이스리프트냐? 그리고 이게 가지치기냐? 몸통치기지? 이랬거나 저랬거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되기 이전 단종설이 솔솔 돌던 국민 중형 세단 쏘나타. 근데 이번 페리 모델을 쏘나타 디 엣지라고 불러서 엣지의 사전적 의미가 끝, 가장자리, 모서리잖아요. 이번 페리 모델이 쏘나타의 끝이라는 건지 아니면 14년 전 종영한 김혜수 주연의 드라마 스타일의 유행어 엣지 있게 그 엣지인 건지 모르겠네요. 어느 쪽이든 별로지만 아무튼 메기 디자인을 과감히 타파하고 엣지 있는 디자인으로 돌아온 쏘나타 디 엣지, 깡통이 개꿀인지 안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핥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제일 먼저 가격부터 보실게요. 쏘나타 디 엣지 가솔린 2.0 깡통의 가격은 2,839만원, 개세 할인가 적용 시 2,787만원으로 이전 용광로에 쇳물이 흘러내리는 메기 디자인 깡통 대비 약 195만원 인상되었습니다. 근데 이전 메기 모델은 깡통이 모던 트림부터였는데 이번 페리 모델부터는 모던 트림이 삭제되고 프리미엄 트림부터 시작되는 거라 단순 가격이 200만원 가까이 올랐다라고 보기엔 다소 어폐가 있지만 어쨌거나 소비자 입장에서 시작가가 200만원 가까이 인상되었다는 사실은 마찬가지니까요. 그냥 200만원 올랐다 칩시다. 다음은 사이즈를 보실게요. 언론에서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도 하고 이전보다 차체도 더 커졌다 하길래 한 봤더니 전폭, 전고, 휠베이스까지 모조리 동일하고 전장만 1cm 길어졌어요. 겉 더럽게 커졌네 빌어먹을. 다음은 powertrain 품목 보실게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2.0 엔진, 6단 자동 변속기, ISG 시스템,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전자식 변속 칼럼, 통합 주행 모드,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powertrain에서 이전 모델 대비 달라진 점은 버튼식 변속기에서 전자식 변속 칼럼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제가 아재라 그런 건지 모르겠다만 버튼식이든 다이얼식이든 칼럼식이든 저는 여전히 기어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뭐 크기며 묵직함이며 그 손맛이 익숙해서 그런가? 다음은 ADAS 품목 보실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ADAS 품목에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자라니 항목이 추가가 되었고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도 추가되었네요. 고급 세단에나 들어가는 진동 경고 steering wheel이 쏘나타 깡통에 들어가는 건 다시 봐도 개꿀 같아요. 다음은 안전 품목 보실게요. 9 에어백 시스템, safety unlock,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2열에 2개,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타이어 응급처치 키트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외관을 보실게요. Seamless horizon 램프, 수평형 LED 램프, 주간 주행등, 방향 지시등, positioning 램프, full LED 헤드램프, LED 방향 지시등, LED rear 콤비 램프, door pocket lighting, LED 보조 제동등, 크롬 DLO 몰딩, 17인치 alloy wheel and 타이어, 펜더 LED 방향 지시등, 이중접합 차음유리, windshield 1열 도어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디자인은 좆도 모르는 디자인 전문가 임트루가 보았을 때 이번 쏘나타 디 엣지 디자인은 따봉! 아, 이거 너무 옛날 건가? 꿀따봉! 한동안 방황하다 이제야 제자리를 잡은 것 마냥 무난하면서도 단단해 보이고 미래적이면서도 과하지 않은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현대의 세단 3통사와 소형 SUV 코나의 스타리아까지 아우르는 family look을 완성하는 것도 좋고요. 오히려 형님뻘인 그랜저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스타리아를 압축 프레스에 넣은 듯한 디자인인데 반해 쏘나타는 이전 모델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그것을 세련되게 발전시킨 것 같아 더 좋아 보여요. 디자인으로는 그랜저보다 쏘나타가 훨씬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디자인 좆도 모르는 디자인 전문가로서요. 아무튼 디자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전 모델 대비 외관에서 추가된 품목은 이제는 LED 깜빡이가 전면뿐만 아니라 후면에도 깡통에도 기본으로 넣어주고요. 이렇게 간지나는 펜더 LED 깜빡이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가격을 200 가까이 올린 게 눈치가 보이기는 했는지 이젠 깡통에도 모든 램프가 LED로 들어가서 757만원, 더 비싼 최상위 trim인 인스퍼레이션 trim과도 외관 차이는 휠 크기 차이 정도가 다예요. 그나마 깡통휠도 이렇게 간지나는 디자인으로 넣어줘서 별로 안 꿀리죠. 물론 헤드램프가 MFR 타입이냐 projection 타입이냐 하는 차이, 그리고 전면 깜빡이도 그냥 LED 깜빡이냐 순차전등 주르륵 깜빡이냐 하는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깡통에 모든 램프가 다 LED인 게 어디예요. 외관면에서는 혜자인 듯 싶네요. 다음은 인테리어 품목 보실게요. 12.3인치 디스플레이, 4.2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가죽 steering wheel, 열선 포함, 도어 센터 trim 인조가죽 적용, LED 실내등, 인조가죽 시트, 1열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시트백 포켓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전 모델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었고요. 이전 모델은 10.25인치 디스플레이였지만 이번 페리 모델부터는 12.3인치 디스플레이로 확 커졌어요. 그리고 이번 페리 모델에는 깡통에도 운전석 전동 시트는 들어가기는 하는데 영상 맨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페리 모델부터는 깡통이 프리미엄 trim부터잖아요. 근데 동급이라 할 수 있는 이전 프리미엄 플러스 trim에서는 운전석 전동 시트에 통풍 시트, 그리고 10.25인치 디스플레이에는 내비게이션까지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번 페리 모델은 프리미엄 trim부터 시작됨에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도 빼고 내비도 뺐어요. 아, 이전 모델은 프리미엄 플러스 trim이었고 이번 페리 모델은 프리미엄 trim이라 서로 같은 trim으로 보면 안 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전 모델 trim 이름 지을 때 프리미엄 플러스 trim이라고 이름 지은 거구나. 와, 이럴 때 뭐라고 하면 좋을지 원어민 선생님 모시고 말씀드려 볼게요. 선생님, 현다이가 현다이 했다이. 뭐라고요? 현다이가 현다이 했다이. 현다이가 현다이 했다이. 원어민 선생님의 정확한 발음으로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은 편의 인포테인먼트 품목 보실게요. 버튼 시동 and 스마트키, 스마트키 원격 시동, 스마트 트렁크, 전동식 parking 브레이크, auto hold 포함, 매뉴얼 에어컨, 전좌석 safety power window, 2열 air vent, 후방 모니터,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후드가스 lifter, paddle shift, cruise control, auto light control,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micro air filter, C타입 USB 포트, 1열에 2개, 2열에 2개, 12.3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블루링크 phone projection, 6 스피커, 라디오, MP3, 블루투스, 핸즈프리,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전 모델 깡통 모던 trim 대비 safety power window가 운전석만 들어가던 게 전좌석 다 들어가고요. 전방 주차거리 경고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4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된 쏘나타 디 엣지 깡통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약 195만원 오르면서 디자인은 아주 훌륭해졌지만 오른 가격 대비 기본 옵션들도 빵빵해졌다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겠네요. 결국 디자인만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격만 올랐다는 건데 만약 100만원 선 정도만 올리면서 이 정도 옵션 넣어주면 진짜 10회자 소리 들었을 텐데 아쉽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쏘나타 디 엣지 깡통에 선택 가능한 옵션들 말씀드려볼게요. 제일 먼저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터보 엔진, 8단 자동 변속기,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옵션 68만원인데요. 이 가격에 이 구성이라면 혜자 옵션이 맞는 것 같고요. 저라면 꼭 넣을 것 같아요. 터보 엔진 극혐하는 분이 아니라면 말이죠. 그쵸? 출력 오르고 변속기, 핸들 업그레이드에 자동차세까지 저렴하니 안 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다음 빌트인 캠 2 옵션 45만원인데요. 빌트인 캠 2는 기존 빌트인 캠에 비해 진일보된 블랙박스며 내가 깜빡이를 켰는지 안 켰는지, 지도상 어느 위치에서 사고가 난 건지, 그리고 주차 중 사고 났을 때 사고 영상을 폰으로 보내주는 기능까지 있는 정말 개꿀 옵션이니까 45만원 주고 꼭 넣어야 하는데요. 근데 내비 넣어야 넣을 수 있어요. 아, 그럼 그렇지. 현다이가 현다이 했다. 그렇다면 내비는 얼마인지 봅시다. 인포테인먼트 내비 1 옵션 137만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12.3인치 내비게이션, 현대 카페이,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컬러 LCD cluster, dual full auto 에어컨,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auto defog, afterblow 포함, rain sensor, ambient mood lamp, chrome inside door handle, 멜란지 니트 내장재, headlining 필라까지입니다. 인기 많은 옵션들만 꽉꽉 들어가 있는 개꿀 옵션이긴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 저는 패스할라요. 빌트인 캠이요? 그까짓 거 아이나비 블랙박스 달고 마지 18. 다음 137만원 내비 옵션 넣어야만 넣을 수 있는 170만원짜리 convenience 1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crash pad 인조가죽 적용, 측방 주차거리 경고까지인데요. 거 더럽게 비싸네요. HUD랑 surround view 모니터 분리라도 하든가 한방에 몰아놓고 170만원, 그것도 137만원 내비 옵션 넣어야 넣을 수 있으니 결과적으로는 307만원. 307만원이면 3전주가 몇 주냐 이 양반들아. 다음은 마찬가지로 내비 옵션 넣어야 넣을 수 있는 플래티넘 1 옵션 125만원, 스마트폰 무선 충전, 디지털 키 2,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인데요.
안 사요.
다음 78만원짜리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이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정면 대향차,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포함, 후측방 충돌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까지 제공됩니다. 늘상 드리는 말씀이죠. 얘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고속도로 또는 고속화도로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 이용할 분들은 당연히 넣어야겠죠. 운전 피로도를 확 낮춰주니까. 다음은 컴포트 1 1열 편의 옵션 65만원이고요. 1열 통풍 시트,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동승석 전동 시트까지 제공됩니다. 와이프 앉을 동승석이 전동 시트로 들어가든 말든 알바임? 싶지만 통풍 시트가 들어있네요. 통풍 시트. 아, 싸제로 돈 주고 다느니 65만원 주더라도 순정이 나을 것 같은데 저처럼 땀 많은 분들은 이 옵션 필수로 넣어야 할 것 같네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와이프 자리가 전동 시트든 아니든 1도 관심 없지만 내 등드름은 소중하니까. 다음 컴포트 2 2열 편의 옵션 68만원. 이 옵션 선택 시 2열 열선 시트, 2열 수동식 도어 커튼, 뒷면 전동식 커튼, 2열 승객 알림, 2열 6대4 분할 폴딩, 2열 armrest까지 제공됩니다. 컴포트 1, 2 옵션은 모두 안 넣을 수가 없네요. 물론 뒷좌석에 가족 태울 일이 없는 분들이라면, 지금까지도 솔로였고 앞으로도 솔로일 분들은 굳이 컴포트 2까지는 안 넣으셔도 되겠지만 뒷좌석에 사랑하는 새끼들 태울 애아빠들은 이 옵션 안 넣을 수가 없네요. 겨울엔 엉따, 여름엔 커튼, 걸을 타선이 없어요. 다음은 익스테리어 1 디자인 옵션 65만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8인치 alloy wheel and 피렐리 타이어, full LED 헤드램프, projection 타입, dynamic welcome light, 순차점등, 방향 지시등까지입니다. 어차피 전체 램프가 다 LED로 들어가는 마당에 제 기준으로는 굳이?
싶네요. 모처럼 패스할게요. 마지막 하이패스 플러스 ECM 룸미러 옵션 25만원이고요. 이건 뭐 무조건 넣어야죠. 다른 영상에서도 수차례 이 옵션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오늘은 그냥 넘어갈게요. 안 그래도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편집하기 힘들어 죽겠어요. 이렇게 해서 쏘나타 디 엣지 깡통의 선택 가능한 옵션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해서 임트루의 추천은 1.6 터보 엔진 옵션 플러스 컴포트 1 플러스 컴포트 2 플러스 하이패스 옵션까지 추가하셔서 226만원만 추가하시거나 smart cruise control 매일 이용해야 하는 분들은 스마트 센스 옵션까지 추가하셔서 304만원까지만 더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최종 차량가액은 개세 할인가 기준 등록비 포함 3,224만원 또는 3,306만원이 되겠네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